안녕하십니까. 봉화군체육회 축구지도자 김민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인사이드 드리블 그리고 아웃사이드 드리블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업을 하기 전에 일단 간단한 몸풀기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목 돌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공을 이용해서 발 안쪽을 이용해서 인사이드로만 툭툭, 다리 사이로 툭툭 툭툭. 자, 이번에는 발 앞으로. 자, 네. 자, 일단 인사이드 드리블 그리고 아웃사이드 드리블을 하기 전에 이제 인사이드 그리고 아웃사이드 이제 드리블을 할 때 어느 부위로 드리블을 해야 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나서 드리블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대부분 패스를 할 때 이제 발 안쪽을 인사이드라고 하죠. 이 부분을 이용해서 드리블을 해보고, 그리고 아웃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깥쪽, 저희 바깥쪽 아웃사이드 부분, 그 바깥쪽 부분을 위해 이용해서 드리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이 콘을 이용해서 드리블을 진행해 볼 건데, 일단 드리블을 하기 앞서서 일단 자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세 같은 경우에는 드리블을 할 때 항상 자세를 낮추라는 말은 무릎을, 하체 중심을 많이 낮춘 상태에서 저희가 스텝, 이제 콘 사이를 빠져나갈 때 스텝, 스텝을 이용해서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고, 몸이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몸 중심도 최대한 뒤로 쏠려 있는 것보다는 앞으로, 살짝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드리블 할 때 많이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천천히 출발을 하면서 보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사이드 이제 드리블 먼저 진행을 해볼 건데, 인사이드 드리블 할 때는 원터치 아니고 거의 원터치, 투터치까지 원, 투, 원, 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자, 요렇게 투터치로 진행이 되는데, 항상 지나갈 때는 몸이 같이 기울어져야 된다는 거. 자, 하나, 둘 치고 나서 스텝이 길게 나가면서 다시 반대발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인사이드를 이용한 팬텀 드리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팬텀 드리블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 했던 투터치 인사이드 드리블보다는 조금 더 간결한 동작이기 때문에 어, 전에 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수준이 있는, 어, 조금 더 어려운 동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천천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동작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텀 같은 경우에는 인사이드를 이용해서 공을, 볼을 바닥으로 긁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긁어주실 때 몸도 같이, 몸도 같이 따라와서, 반대로 갈 때도 따라와서, 따라오고 따라오고, 잔디를 긁는다는 생각, 생각으로. 어, 이번에는 아웃사이드 드리블, 이제 마지막으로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드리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아웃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발 바깥쪽을 이용해서 드리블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스텝이 빠르게 움직여줘야 간결하게 동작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아웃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인사이드 투터치 했던 것처럼 아웃사이드 투터치로 이제 이어질 건데, 원, 투 치고 나서 발이 빨리 넘어가줘야 이제 바로 다음 발 오른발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텝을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이드 드리블 그리고 아웃사이드 드리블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봉화군체육회 축구지도자 김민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